A조 16강 4경기 이제 금속님과 오케스트라님의 경기입니다. 금속님의 성공이고요. 일단 검버섯과 이제 우산육인데, 오케스트라님은 이제 조금 이제 빅 덱을 굴리시죠. 이번하면 아마 변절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아리님 반갑습니다. 아마 오케스트라님은 초반에 유닛이 별로 안 나올 가능성도 있겠죠. 예, 일단은 아무것도 올라오지 않았고, 아, 그린 스카우터가 올라왔어요. 일단 그린 스카우터, 아니 뭐 1렙이면 뭐 202 정도는, 예, <laughs> 옆에 우산요괴랑 비슷하고, 네. <laughs> 물론 이제 좀 아쉽죠. 그래도 이제 후반장의 덱을 상대한다면은, 예, 이런 식으로 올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예, 역시 그린 스카우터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예, 그리튼 좀비가 매실비 잡고요. 마법 한 장과 매직포트 두 장이면 변절이겠죠? 지금 타이밍이라면 이제 변절 아니면 오발 정도 같은데, 근데 소확장에, 예, 그러니까 소확장이 지금 하나 버려졌죠? 예, 변절 같아요. 마법이 한 장. 영병 아니겠죠? 아, 원본. 일단 변절 하나 됐고, 원본. 이러면 금속님 입장에서 나쁘지 않죠? 매직포트로 이제 솔생이 좀 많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 주니엄이라는 이제 튼튼한 유닛도 한 장 올라와 있고, 그리고 우산욕에 그리튼 좀비까지 있습니다. 지금 오케스트라님은 아마 지금 구솔이죠? 아마 솔생한 것에다가 이제 변절까지 구솔이 있는데, 방어하는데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만약 그 유닛이 랩이라면, 물론 이제 코인 싸움을 해야 되지만, 뭐 마법과 함께 막는다면은 뭐 어렵지 않을 거고, 지금 10솔까지 됐고, 집시의 티니아. 이러면 이제 변절로 어떤 유닛이었는지는 알 수 없죠. 주니엄이 놓고 뜨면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잡았고요. 이러면 이제 금속님 필드가 이제 살짝 더, 예, 불안한 상황이 됐어요. 지금 원분으로 지형도 한장 파괴가 됐고, 이제 유닛 간 힘싸움으로는 확실히 밀리는데, 그래도 이제 레벨은 낮아도, 예, 밥도 안 먹고 공격력은 충분한 이제 그리튼 좀비가 둘이 됐습니다. 이제 반대로 오케스트라님은 이제 가용 소울이 없어요. 이거 막기가 어렵겠죠.
마법이 뭘까요? 3렙 이하인데 설마 영혼교체? 네. <laughs> 아, 뿌리폭발. 아, 영혼교체 생각하신 것 같아요. 뺏길 바엔 긁히겠다. 아니면 이제 가용소를 늘리기 위해서 일단 바꾸신 것 같기도 하고. 예, 일단 이제 거꾸로 다시 파라다이스 올라왔고요. 아, 이러면 금속님도 이제 필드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결국엔 한 번에 쓸어버릴 수 있는 마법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폭풍우랑 이제 다른 마법 한 장만 더 있으면 되죠. 아니면 이제 강력한 유닛과 마법이 하나 나와도 되는데요. 이거 막아야 됩니다. 이거 못 막으면은 게임이 한 번에 기울어질 수 있는데, 아, 울티가 좀 힘들죠 이건. 아, 여기서 9장 이거 크죠 이제. 이러면 이제 오케스트라님은 여기서부터 이제 핸드가 진짜 잘 풀려서 셔플 안 하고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 나와야 될 겁니다. 이거 진짜 쉽지 않아요. 적어도 지금은 이제 방마 2장이 나와서 정리하는 게 제일 좋았을 텐데, 아, 이번에도 워마 한 장이면 일단 뭐 어떤 유닛이든 이제 웬만하면 잡겠지만, 아, 데스자르, 데스애쉬 소환하기 위해서 포리스플까지 버렸습니다. 이거 막기 어렵죠. 지금 금속님이 마법도 하나 더 올릴 수 있을 텐데, 이 전턴의 마법은 뿌리폭발이었고 뒤에 있습니다. 이러면 영판화인가요? 영판화로 이제 한 번에 긁어버리기 위한 마법인 것 같고요. 아, 시체부패. 영판화는 아니었군요. 이거면 이제 막을 수 있을까요? 그래도 이제 투사 살아갑니다. 투사 카운터까지 쳤어요. 이러면 아직은 기회가 있어요. 이제 4턴 남았는데 7렙이 3번 긁으면 다 따라갑니다. 금속님이 갑자기 말린다거나 하면은 따라할 수 있는데, 말린 것 같죠? 아니네요. 네. <laughs> 아, 이러면 이제 점점 힘들어져요. 3턴 중에 공턴 2번밖에 없군요. 생각해보니까 7번 긁을 수가 없군요. 예, 7번, 아니, 7렙으로 3번 긁는 건 쉽지 않았군요. 이제 공턴만 세야 되는데.
아, 영혼교체. 하지만 예상하셨습니다. 이거 코인 싸움 이겼어요. 하지만 잡지 못한 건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여기서 7장 긁으면 그 다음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고, 못 긁으면 사실 근데 가능성은 없어진다 봐야겠죠. 원분이나 데콜도 나온 것 같고요. 앞에는 영벽인가요? 아, 영벽. 이러면 이제 소환된 유닛에 의해 긁지 못합니다. 그래도 일단 필드는 깨끗이 정리했어요. 금속님은 이제 유닛 올려서 뭐 사람만 와도 되죠. 아니면 저 매직포트만 없앨 수 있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아, 고소. 이거 막아요. 완벽히 막죠. 풀코 뜨지 않는 이상. 이러면 이제 기회가 있긴 있어요. 10장 긁으면 됩니다. 울티랑 투사가 긁는 순간 이제 역전은 되는데, 아, 근데 남은 소울이 없어서 이제 나올 수 있는 마법이 별로 없는데요. 아, 저 둘이 앞에 있으면 금성님 입장에선 조금만 막으면 되죠. 아, 일단 고속까지 예상을 해서, 아, 지소입니다. 이러면 일단 1세트는 금성님이 가져가십니다. 좀 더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어떤 덱을 써야 잡을 수 있을지 이제 덱 목록을 보고, 아, 2세트 시작했습니다. 2세트는 이제 오케스트라님의 이제 성공입니다. 레드아이스의 활용의 도시. 이거 불숲 아쿠아덱 같아요. 아까 임대덱에 올라와 있었던 덱이 있는데 제가 올려드렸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게임도 해보시지 않은 덱일 건데, 일단 금성님은 지형이 말렸고요. 오케스트라님도 지형이 그래도 올라왔어요. 아, 플레임서커 카운터. 플레임서커도 이제 아칼 달아주면은 아주 든든해지기 때문에 초반에 올라왔고 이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금속님은 이 전턴에 솔생한 거는 이제 의미가 없어졌고요. 아마 금속님 공마가 메이기라면 오케스트라님은 악화를 달고 그냥 버틸 수 있어요. 여기서 아무것도 못 올라오고, 광신도 둘에 지형까지 올라오고, 지형 한 장 더 올라오면 악화 달립니다. 지형 났고 설마 악화가 안 나와요? 네. <laughs> 그래서 빗덱은 이거 이제 승천으로 막기 어렵죠. 일단 맨 앞에 메로가 있고, 승천에 1, 2렙 공상 유닛들이 없는 건 아니지만, 님블라이트. 님블라이트. 금성님 입장에서 님블라이트 이거 리절이 있다면 리절로 다시 살려야 될 건데요. 아카덱이란 생각을 아직 못하신 것 같습니다. 이제 카디널 실프. 아직까진 그래도 저 두 유닛은 웬만하면 살아올 유닛인데, 이러면 또, 근데 버프 되지 않나요? 네, 버프가 돼서. 근데 아카가 너무 안 달리네요. 공마라면 이제 Changing Fire가 있었던 것 같은데, 폭! 지형까지 파괴해요, 여기서. <laughs> 희생이라 또 약해지고, 물론 이제 실프 상대로는 이제 광신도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도 지형 하나 부신 거 오케스트라님 입장에서 이득이죠. 제가 올린 그 덱이 아닌가요? 아직까지 악화가 안 달리는데. 전설의 왕관 실프. 근데 저 실프는 금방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디렉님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Changing Fire가 있다 보니까, 이거 못 잡았어요. 이런 이제 오케스트라 입장에서는 이제 살짝 아쉽죠. 하지만 이제 유지비가 없어요. 아예 마그마 하운드에 악화가 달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금속님은 빗덱이니까 그 탐욕의 벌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잠깐만, 이게 만약에 Changing Fire면 지금 5솔 남은 거죠? 물론 이제 그거면 충분하긴 합니다. 네, 승천 아무 의미 없고요. 네, 그럼 디행님 게임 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언제든 여기 디렉님이 오시는 걸 다들 환영할 겁니다.
골드 나왔어요. 아, 엘더 코인 싸움인데 엘더가 웬만하면 살긴 살아요. <laughs> 25%로 밖에 안 잡히니까. 아, 카운터 칩니다. 이러면 지금 이제 금속님 쉽지 않아요. 여기 만약에 아쿠아까지 달리면 아쿠아, 엘더 엘프. 이러면 이제 금속님 이거 뭐 승천 나와서 맞기는 맞겠지만 승천이 나오면 그 다음번에 이제 얻은 이제 소울 가지고 뭘 해야 되는데, 지금 지형 다 올라온다고 하면은 그래도 7솔짜리 승천 나오긴 하죠. 예. 아, 전기. 하지만 예, 버플은 기회를 주지 않아요. 퍼펫 데미지. 아, 이러면 일단 긁히지는 않았습니다. 그나마 이제 금속님한테 기회가 있으려면 탐욕의 벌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아콰는 순수한 영한테 달아줘도 일단 체력은 7이 돼요. <laughs> 네, 일단 체력 7 되는 것도 만만치 않고, 그래도 일단 노블, 스타티스 노블이라 어떻게든 이제 살아는 올 수 있는 유닛 조합입니다. 아, 엘더 하나 더 왔어요. 아마 이 유닛들 코인 다 떴어도 14데미지니까, 아, 엘더가 이렇게 엘더로 이제 도박을 할 수도 있었는데, 만약에 잡히면 근데 예, 너무 큰 피해니까 일단 안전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공마가 아마 딱히 안 올라올 거예요. 공마가 거의 다 체인징 파이어라서 이렇게 뒤에 있는데 소환이 안 될 수 있어요. 네. <laughs> 이러면 이제 마법이 크게 이제 의미가 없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리절이나 평산류. 아, 이거 버플 잡힌 거. 물론 이제 겨우 파볼 하나입니다. 7렙짜리 파볼. 이러면 이제 리절로 소환되는 건 노블 프리스트. 이거 금속님 입장에서도 안타까운 일이죠. 이래서 아까 님블라이트가 좀 살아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뭐 메이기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 아카 하나 더 달려요. 아, 마음나까지. 아, 탐벌 끊었어요. 그래도 푸드. 하지만 푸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노블도 아무것도 아니죠.
이제 금속님 딱 한 장밖에 못 올리는 상황인데 이번 턴을 뭐 평선으로 넘긴다 하더라도 다음번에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아, 생명구출. 이런 오히려 수가 늘어서? <laughs> 네, 수가 늘어서 데미지가 더 들어갔고요. 이렇게 2세트는 이제 오케스트라님이 가져가십니다. 일단 이제 두 분 다 이제 3세트로 갑니다. 두 분 다 빨리 이제 시작이 됐고요. 3세트는 오케스트라님의 성공입니다. 이번엔 마르일라 그리고 소악장으로 한 장 갔고요. 금속님은 이제 물덱입니다. 아, 아니군요. 물땅입니다. 아, 소악장으로 한 장이 간 걸 보면 네, 리절일 텐데 축땅이 나오진 않았고요. 이건 축땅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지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얼음막? 아, 아마 큰 피해는 아니겠죠. 유닛이 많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지형이 올라오지 않는다면, 아, 마렐라 하나. 네, 지금 1대1입니다. 이젠 어떤 마법일까 생각을 많이 해야 되죠. 리절일지 아니면 이번에도 축땅일지. 아, 지소네요. 지금 뭐 라이프 차이는 좀 많이 벌어졌지만, 예, 빅덱은 언제나 한 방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로클이 나왔고요. 평선 축땅. 하지만 이제 금속님도 이제 고렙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필드가 뭐 한 번에 쓸려가는 건 이제 거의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요. 아, 이것도 축땅이죠. 그럼 이걸 로클로 막아도 예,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엘리미만 처리합니다. 힐컨일까요? 설마? 아, 힐컨. 어? 로클 뺏겨요. 이거 크죠? 이거 큽니다. <laughs> 잠깐만요. 아, 그래도 그나마 메로예요. 지금 라이프는 지금 12차인데 금속님 입장에서 지금 고렙 하나 뺏기는 거 이거 너무 뼈아프죠.
이거 뭐 거봉 혼란 정도 나와야만 피해를 한 방에 그냥 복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로컬 코인은 뜨지 않습니다. 네. 배신할지언정, 네. <laughs> 네. 상대편으로 넘어갈지언정, 네. 한 팀이었던, 예, 유닛을 잡을 수 없다. 근데 이제 또 공마가 2장 나오니까요. 2일컨. 이러기 위해서 방금, 예, 잡지 않았던 거죠, 블루웨이브를. 아, 이건 더 큰데요, 이제. 아, 지금 라이프 많이 벌어졌습니다. 힐컨이 3장. 리절 덱 입장에선 진짜 만나기 싫은 덱이죠. 아마 이 직전에 아콰 덱이었잖아요. 만약 아콰 덱으로 나오면 다 뺏을 생각으로 힐컨 있는 덱으로 나오신 것 같아요. 일단 다른 덱이었지만, 아, 타격이 이건 더 크죠, 사실. 아콰 덱이면 오히려 조금 더 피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도 위니들이 좀 있고 파이어 퍼펫도 있었고 플레임 서커도 있고 피할 수 있는 게 좀 많았는데, 이번엔 로컬 티니아 유닛이 많이 올라올 수 없는 덱이다 보니까 다 뺏겼습니다. 제 생각에 금속님 힐컨 하나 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 4힐컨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데, 일단 전환까지 이러면 충분히 서로 쌀만하죠. 아, 근데 뒤는 조금이라도 이제 데미지를 낮췄습니다. 하지만 일단 서로 살아가고요. 이거 또 1컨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기윈도 가능하긴 한데, 아, 거인 둘. 그래도 다시 한번 싸울 수 있습니다. 오케스트라님은 이제 이득을 보려면, 근데 오케스트라님도 힐컨 갖고 있을 수 있죠. 만약 지금 힐컨 나오면 크랙 라이노 가져올 수도 있는데, 일단 뭐 리절 아니면 힐컨 정도일 것 같아요. 네, 리절. 아, 그래도 뭐 크랙 라이노 상대로는, 예, 크랙 라이노가 뭐 코인 아주 많이 뜬다. 아, 떴어요. <laughs> 레비는 이제 기방이라 살 수는 있었는데, 아, 이걸 잡히고요. 이젠 힐컨 아니면 디펠 같아요. 이것도. 네, 프로즌까지? 뭐 그나마? 아닌가? 기인도 아직은 가능한데 3렙 이하니까요. 이젠 dispel 나올 때도 됐죠? 네, 메컨. 아, 하지만 평사입니다. 이러면 이제 오케스트라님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죠. 아, 아까 하크블라인드 그거 얼음막 그때 핸드에 하필이면 유닛이 티니아 둘이나 있었군요.
티니아 그래도 코인 떴습니다. 일단 금속님이 이제 크랙 라이너로 카운터도 노리고 혹시나 힐컨이 상대방한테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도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힐컨을 세네 장씩 쓰실 것 같은데, 예, 내가 쓰면 저 사람도 쓸 수 있다, 예, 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일단 어스드래곤, 예, 리플링 큐브 덕분에 그냥 코인 상관없이 티니아는 잡았습니다. 또 아직 라이프 10차이니까, 이제 11차이니까 빅덱 입장에서는 뭐라도 할 수는 있어요. 특히나 이제 어스드래곤이 그래도 이제 특능을 바꿨으니까요. 템을 끼면서 바꿨으니까 뭐 잡는 건 부담스럽지 않은데, 블리자드 스톰. 이러면 이제 금속님 입장에서는 이제 마나 플러싱 조심하면 되겠죠. 마나 플러싱이면 이제 어스드래곤은 한 방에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일단 고민하십니다. 전설의 기사. 이거 마나 플러싱이면 오케스트라 입장에선 그냥 맞겠죠? 아니면 프로즌 노바 같은 마법만 있어도 되는데 방마가 없을까요? 평선. 사실 아까 이제 메컨으로 금속님이 평선을 하나 가져갔기 때문에 오케스트라님은 평선으로 이제 솔 빠지는 거 최대 어차피 3장이에요. 아니, 3솔이에요. 네. <laughs> 진짜 메컨으로 뺏긴 건 진짜 큰 이득인데, 여기서 지형 2장까지 올라오면, 네, 이제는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겸 MF님 반갑습니다. 겸이라고 있는 게 맞나요? <laughs> 매번 다르게 읽는 것 같은데 큐인지 겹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마법까지. 설마 힐컨? 힐컨이면 게임 끝나는데. 인하이오 카운터는 치지 못하고요. 그리고 은폐면은 뭐였죠? 방패는 아닌데? 은폐 뭐더라? 방패구나. <laughs> 갑옷이 돌진이군요. 일단 막공입니다. 이게 7장 긁어도 이길 수 없는데 긁지는 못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금속님이 8강으로 가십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분 다 이제 고생 많으셨습니다.